박근혜 대통령이 해외 쪽으로 되게 순방 많이 하면서 국가적인 외교 정, 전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 그런 면에 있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근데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은 아무래도 그 국민들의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이런 그 정, 정확하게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런 어떤 걸 하는지에 대해서 좀 더 국민과의 소통이 좀 더 원활해졌으면은 좀 더 믿고 지켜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했습니다.
이제 일 년 차 이제 넘어가는 단계 아니겠습니까? 이 년 차인데 그 경제에 초점을 지금 많이 두고 계시는 것 같아요, 대통령께서는. 그래서 아마 삼 년 차로 이렇게 가시게 되면 좀 경제가 활성화되리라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.
대북 정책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직까지 경제적인 거라든지 취업 문제라든지 이런 거는 와닿는 게 별로 없어요. 물가 문제도 심각한 것 같고.
서민 정책으로 이렇게 내놓으신 것들이 여러 가지로 좀 미흡한 부분이 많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좀 합니다. 그래서 이거는 또 근데 역대 어느 정권 때도 마찬가지였으니까 좀 더 나은 방향으로 하실 수 있도록 좀 열심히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우리 역량이 그래 돼 있잖아. 그러니까 사 퍼센트 이상도 우리가 경제 성장할 수 있는 바탕이 다 가지고 있다 이 말이야. 얼마만큼 자기가 소신껏 에, 저, 그 공약을 했는 거를 이행을 하느냐, 프로테이지가 문제 아니겠노. 우리 백 퍼센트 한다 하면 그건 신이지.
잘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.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어, 자기 생각한 대로다가 또 해나가고.
그 일자리가 많이 늘어, 늘어나야 되는데 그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것 같고 좀 뭐 그러려면 경기가 많이 살아나야 되는 부분인데 경기가 뭐 살아나고 이런 건 아직 이렇게 피부로 느끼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조금 그런 쪽에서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.
대통령이 되면 대통령 혼자의 나라가 아니잖아요. 그리고 그런 거 발표할 때는 어? 원래 계획은 이런데 국민들의 의견은 이렇고 현 상황은 이렇다. 그러면 여기서 우리 돌파구는 이런 길도 있고 이런 길도 있는데 나는 우선 이런 길로 가겠다. 조금 뭐 좀 현대인들은 다 배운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논리적으로 좀 맞아 들어가게 했으면 좋겠어요.
어, 경제 쪽에서는 자꾸 뭐 뉴스에서 서민적으로 느끼기에는 경제가 자꾸 괜찮아졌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와닿, 피부로 와닿는 거에는 아직 <clears throat> 뭐 발전됐다는 느낌이 안 나와서요. 어, 조금 더 서민들이 직, 직접적으로 어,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경제 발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공약을 실천함에 있어서 그냥 수치적인 것뿐만 아니라 안에 있는 그 질도 같이 개선되어서 비정규직보다는 정규직을 많이 선호하는 추세니까 정규직으로 많이 일자리가 늘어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창조 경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논란도 많았고 여러 가지 뭐 좀 명확하지 않다 뭐 이런 의견도 많았습니다만은 일단은 정부에서 그 정책안을 마련했으니까 아, 좀 제가 볼 때는 좀 그 초심을 잃지 않고 지속적으로 삼 년 동안 추진해서 성과를 내서 어, 국민들이 진짜 체감하고 어, 많은 피부로 느꼈으면 좋겠습니다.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